칭찬은 아이들에게 좋다. 비록 칭찬, 이게 키워드야. 아이들 키워드야. 좋다. 이 내용이야. 칭찬은 가장 강력한 도구들 중에 하나이다. 이용 가능한, 향상시키는데 이용 가능한 젊은 아이들, 어린 아이들의 행동을. 근데 although 있네. 칭찬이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 칭찬은 똑같이 강력하다. 향상시키는데 <coughs> 여러분의 자녀의 자존감을. 자, 다시 한번. 칭찬은 가장 강력한 도구들 중에 하나인 반면에 이거네. 향상시키는데 이용 가능한 어린아이들의 행동을 그것은 똑같이 강력하다. 향상시키는데 여러분의 아이들의 자존감을. Pre 학교 가기 전 이거야. 미취학 아이들은 믿는다. 하고서 what what은 항상 별표야, 얘들아. what은 앞뒤로 없잖아. 선행사도 없고 불완전한 문장. them 이거 사형식 동사잖아. IO는 있는데 DO는 없고 believe 뒤에 여기 목적어 선행사 없잖아. 명사. 그래서 미취학 아이들은 믿는다. 그들의 부모가 말하는 것을. them. 여기 이거 지금 29번 모의고사 시험 때 여기 밑줄 그어져 있었잖아. them이 이걸 말하잖아. S 붙었잖아. them 맞지? 미취학 애들한테 말하는 것을 듣는다. 매우 뜻깊은 방식으로. 애들이 칭찬을 받으면, 부모한테 칭찬을 받으면 되게 뜻깊게 생각한다 이거지. 자, 아이들은 아직 가지고 있지 않다. 인지적인 정교함을 추론할, 그리고 분석적으로 추론할, 그리고 거절할, 잘못된 정보를 거부할 정교함을 가지고 있지 않다. 자, 그리고 여기에 밑줄이었잖아. 부사의 밑줄이지. 부사가 하는 역할은 뭐야? 명사 빼고 다 꾸며주잖아. 부사 꾸며주고 형용사 꾸며주고 동사 꾸며주고 문장 전체 꾸며주고 여기서는 뭘 꾸며줘? 요거. 추론을 꾸며줘. 선생님, 이거 동사 아닌데요? 자, 이 to부정사에서 이 reason만 봐도 이거 동사잖아. 그래서 분석적으로 추론하다 이거잖아. 분석적으로 추론할 정교함. 동사 꾸며주는 역할. 자, 만약에 미취학 아이가 지속적으로 듣는다면 hear에 대한 목적어로 that. 자, that 이거 무슨 that이야? 완전한 문장이지? 접속사 무슨 역할? hear에 대한 목적어. 그래서 미취학 아이들이 만약에 계속적으로 듣는다면 그의 엄마로부터 그가 똑똑하다고 그리고 좋은 조력자라고 돕는 사람이라고 칭찬이잖아. 칭찬. 칭찬 들으면 be likely to 부정사는 뭐뭐 할 것 같다, 뭐뭐 할 가능성이 높다니까 그는 통합할 가능성이 높다. Incorporate 통합하다. 그 정보를, 그 정보가 뭐야? 요것도 그 정보가 뭔지 이거지. 칭찬 들은 거. 그 정보를 그의 자아상으로 통합할 가능성이 높다.
자, 그리고 thinking이 주어야. 시험에 여기 being이었었지. 이게 주어잖아. 동명사 주어잖아. 그럼 당연히 본동사가 와야 되겠지. 생각하는 것은 think of A as B잖아. 엄청 많이 나왔지. A를 B로 여기다. 뭐 see A as B, view A as B, consider A as B 다 똑같아. 어쨌든 그 자신을 소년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근데 어떤 소년이냐면은 똑똑하고 아는 소년이지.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상황을 다루는지 아는 소년이라고 스스로 생각하는 아이들은 be likely to 부정사네. 또 만들 가능성이 높다. 근데 여기서 사역동사야. 그를, 그 애기를 견디게, 동사 원형 와야 되겠지. 그를 견디게 할 가능성이 높다. 더 오래 문제 해결 노력에 있어서. 나는 칭찬받은 아이니까 더 오래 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짧게 오면 안 되고, 짧게라는 shorter 이렇게 오면 안 되고, 그리고 또 요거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보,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보, 여기 동사 원형. 이게 별표 하나라면 이건 두 개 더 멀리 떨어져 있잖아. 자, 다시 한번 증가시킨다. 증가시킬 가능성이 높다. 그의 자신감을 시도하는 데 있어서 새롭고 어려운 문제를 다시 처음부터. 생각하는 것은 그 자신을 소년이라고, 똑똑하고 일을 어떻게 하는지 안다고 아는 소년이라고 그 자신을 생각하는 아이들은 그를 견디게 할 가능성이 높다. 더 오래 문제 해결 노력에 있어서. 그리고 증가시킬 가능성이 높다. 그의 자신감을 새롭고 어려운 문제를 일을 시도하는 데 있어서. 자, similarly 하면은 똑같이, 앞뒤 똑같다 이 말이지. 똑같이, 유사하게. 또 나왔네 이거. 그 자신을 아이의 종류라고 생각하는 것은 이거네. 어떤 아이냐면 좋은 조력자인 소년이다. 소년이 종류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여기서는 사역동사가 아니야. 그냥 오형식 동사라서 여기 형용사가 온 거야. 형용사. 만들 가능성이 높다. 그를 더 likely는 뭐뭐 할 것 같은 이런 뜻이잖아. 더 자원하게 할 가능성이 높다. 이거 여기 to부정사는 무슨 역할이야? 이 volunteer에 대한 목적어지. 자원하게 할 가능성이 높다. 돕는 것을, 일을 집에서 그리고 학교에서, 유치원에서.